안녕하세요, 코피티비입니다. 오늘은 유나의 먹방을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 먹고 있는 건 오늘 먹을 걸 돼지 등뼈입니다. 돼지 등뼈를 이용해서 감자탕을 만들어도 되는데 음, 뼈 해장국 같은 거요. 그거는 이것저것 손이 많이 가서 필리핀식으로 요리를 했습니다. 근데 집에 생강이 없어서 오늘 거는 생강이 생략이 된 상태입니다. 아무튼 이건 유나의 favorite food입니다. <laughs> 지금 먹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제가 생각이 나서 영상을 찍는 거라 이미 유나는 좀 지저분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유나가 음식의 촉감이나 뭐 그런 것들을 직접 느끼면서 먹을 수 있게 아내가 항상 저렇게 그냥 유나 식탁 위에다가 고기들을 그냥 막 줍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은, 저는 보통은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게, 안, 먹, 먹게 하지 않고 제가 다 입안에다가 잘 넣어주는 편인데, 유나 먹방을 위해서 <laughs> 고기를 혼 스스로 먹게 하고 저는 틈틈이 밥을 입안에다 넣어줍니다. 밥은 국물에다가 말아서 주는 겁니다. 음. 잘 먹죠? 제가 그 전부터 하고 싶었던 게, 아이고 더 먹어야지. 이게 보통은 유나가 먹으면서 집중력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코코멜론을 틀어놓는데, 잠깐. 응? 그걸 또 어떻게 혼자 또 뺐어? 이 안에 고기들이 잔뜩 떨어져 있죠? 재활용입니다.
안 돼! 오늘 너무 지저분해지잖아 이러면. 잠깐만. 예, 미리 준비를 해놓고 했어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생각이 나서 찍는 거라. 코코멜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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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가만히 두세요. 빼지 마세요. 빼지 마세요. 빼지 마세요. 빼지 마세요. 이거 드세요. 이미 반 이상 먹은 상태라. 그리고 한참 핸드폰으로 코코멜론을 보면서 먹다가 제가 코코멜론을 끄고 동영상을 촬영하는 거라 집중력이 조금 저하됐습니다. 지금 코코멜론에 또 정신 팔렸어요. 티비로 코코멜론 틀어줬더니. 아닌가요? 엄마가 자다 말고 일어나서? 이게 애기 밥 먹이는 일인 거죠. 밥에 집중을 안 하니까. 엄마가 늦잠 자고 지금 일어났네요. 예, 점심 먹는 시간에 일어나고 있으니. <laughs> Hello, come here. 지금 완전히 집중력을 잃었습니다. 지금 큰일 났어요. 아직 밥 잔뜩 남았는데. 일 차로 코코멜론을 보다가 코코멜론을 꺼서 집중력 저하가 왔고요. 이 차로 엄마가 일어나서 그냥 얌전히 와서 옆에서 밥을 먹였으면 됐을 텐데, 음, 숨어가지고 자꾸 엄마를 찾아보게 만들어갖고 집중력을 완전히
Where is your camera?
잃게 만들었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누나가 다 먹지 못한 음식은 제가 처리하고 있습니다. 이게 주부의 삶입니다. 아이가 남긴 음식은 제가 마무리하는 걸로. 하지만 제가 음식을 같이 먹지를 않았기 때문에 살이 찔 일은 없습니다. 오히려 살이 빠지고 있습니다.